오랜 세월 동안 감추어져 있던 산 위에 숨겨진 보석, 왕의 나라 타지키스탄을 소개합니다. 타지키스탄의 수도는 두샨베, 인구는 팔백오십만 명입니다. 남한보다 조금 넓은 영토를 가지고 있으며 국토의 대부분이 고도 삼천 미터 이상의 고원입니다. 타직은 동쪽으로 중국, 남쪽으로 아프가니스탄, 북쪽으로 키르기즈스탄, 서쪽으로 우즈베키스탄을 접하고 있으며 중국과 중앙아시아, 페르시아의 복음의 십자로에 위치합니다. 타직의 동쪽에는 세계의 지붕이라 불리는 파미르 고원이 있어 파미르는 바알의 자리라는 뜻입니다. 또한 파미르는 중국 교회의 복음의 서진이 막힌 곳이기도 합니다. 지리적으로는 중앙아시아에 속하지만 투르크계 종족이 아닌 이란, 아프가니스탄과 같은 페르시아 민족이며 인구의 약 구십칠 퍼센트가 순니 이슬람이고 복음주의 기독교 인구는 영 점 영사 퍼센트입니다. 타지키스탄은 강력한 제국으로 군림하였던 페르시아 제국의 문화적, 문명적 요소를 지닌 민족입니다. 그러나 동서양의 여러 문명과 종교가 만나는 지정학적 중요성으로 인해 천백 년 동안 다른 민족의 침략과 지배를 받았습니다. 소련의 해체 후 천구백구십일 년 독립하여 자신들의 정체성을 찾아가고 있었지만 일 년 만에 친공산 보수 세력과 개혁연합 세력 간의 내전이 일어나 사상자 십만, 난민 백만 명을 낳았습니다. 육 년간 지속된 내전으로 인해 여자들과 아이들은 거리로 내몰렸고 국가기관 산업은 파괴되었으며 자생할 수 있는 자원과 기반이 없는 타직은 지금까지 러시아에서 일하는 타직인들의 송금에 국가 지디피 오십 퍼센트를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타지키스탄의 중동 이슬람 자본의 유입으로 이슬람이 더욱 강해지고 있습니다. 중동 이슬람 국가들은 타지키스탄을 거점으로 중앙아시아 전체를 강한 이슬람 국가로 만든다는 비전을 가지고 투자하고 있습니다. 무슬림 청년들을 교육하고 파송하기 위해 중앙아시아 최대 규모이자 메카 다음으로 큰 규모인 십오만 명 수용 가능한 이슬람 사원을 건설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슬람의 한 성직자는 어려서부터 제대로 된 이슬람 교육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중앙아시아가 이미 아이에스의 영향력 아래 놓인 가운데 타직의 청년들도 아이에스 자원병으로 지원하고 있고 작년에는 이미 아이에스에 가입하고 돌아온 자들이 주요 도로 터널 폭파 및 경찰서 폭탄 공격 등 지령을 내려 열두 건의 테러 모의가 적발되었습니다. 유월 초에는 타지키스탄 내 테러 위협에 대응하는 주요 대테러 부사 부대 사령관이자 미국 대테러 프로그램에 참가했던 인물인 굴루마드 칼라모프가 아이에스에 가담하면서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진리를 갈망하는 타직 청년들의 유일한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인구의 칠십 퍼센트가 청년인 청년의 나라 타직의 수도 두샨베에는 아홉 개의 대학이 있습니다. 현재 이천 명의 외국인 학생들이 공부하고 있는 가운데 이들 중 대부분은 이란, 파키스탄, 아프가니스탄 등 이슬람권에서 온 청년들로 타직 대학생들에게 이슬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밀려오는 이슬람에 맞서 학생 선교사팀도 캠퍼스에서 복음을 전하며 타직 청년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이들을 타직 복음화를 위해 예배가 끊어진 곳에서 매일 예배하며 전도합니다. 또한 하루 두 끼, 두 끼를 금식하며 타직의 청년 부흥을 보지 못한다면 차라리 죽어버리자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들을 통해 뿌려진 기도와 복음의 씨앗이 열매 맺어 타직 청년 부흥을 이룰 것을 믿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독립 이후 육 년간의 내전으로 가난하고 피폐해진 타직 땅에 수많은 선교사들이 찾아왔습니다. 병고침의 치유가 일어나고 이천 명이 넘게 모이는 교회도 있었습니다. 가난하고 병든 타직 땅 가운데 주님은 한량없는 은혜로 부흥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천 년 이후 교회에 폭탄 테러가 일어나 현장에서 열 명이 순교하고 백 명이 넘는 성도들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그 후 계속된 고난과 핍박 속에 그리스도인들은 점차 교회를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타직 현지 교인들은 영적인 새 부흥을 기다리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한국에서 열렸던 제삼 회 글로벌 얼라이언스 컨퍼런스에 네 분의 현지 교회 목사님이 참석하셨습니다. 제이 목사님은 타직 교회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일만 명의 선교사를 파송하겠다라고 선포하셨고, 타직 교회에서도 비전 스쿨을 통해 교회가 선교 비전으로 일어나도록 훈련하겠다고 결단하였습니다. 할렐루야! 선교 비전으로 타직의 교회들이 연합하고 연대하기 시작했습니다.
타직으로 돌아가신 목사님은 글로벌 얼라이언스의 은혜를 나누며 도전하기, 도전하시기 시작하셨고 스무 명이 넘는 현지 청년들이 지난주에 태국에서 열렸던 International Vision Conference에 참가했습니다. 이란과 아프가니스탄을 넘어 성령의 바람이 타직 땅에 불어오고 있습니다. 이전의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이 타직 땅 가운데, 타직 교회 가운데 임하고 있습니다. 또한 International Vision Conference 참가자를 대상으로 평신도 선교 훈련을 열렸고 현지인 단기 선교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무슬림 가족들의 반대와 핍박, 가족들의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현실, 당장 여권을 만들 재정도 없는 상황이지만 믿음으로 기도하며 준비하고 있습니다. 모든 청년들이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며 타직과 열방을 향한 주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 나라의 충성된 일꾼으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타직교회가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반드시 일만 명의 선교사를 파송하고 선교 비전을 이루는 신실한 교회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라. 보라, 어두움이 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아멘. 열방을 향해 예수 그리스도의 광명의 빛을 발하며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세계교회와 함께 연대하여 승리하는 타직교회는 일어날지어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타직 가운데 새해를 시작하신 주님 찬양합니다. 이제는 숨겨진 나라, 가난한 나라가 아닌 복음으로 가장 부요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갈급한 영혼들 가운데 생명수가 되어주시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은혜를 부어주십시오. 특별히 러시아로 떠난 가난한 청년들을 미혹시키는 아이에스의 어두움을 파하여 주시고 또한 아이에스에 가담한 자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들 가운데 찾아가셔서 만나 주십시오. 이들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거대한 이슬람의 자본으로 이슬람을 전파하는 모든 악함을 멸하여 주시고 타지키스탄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자유함을 얻게 하여 주십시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모든 어둠을 파하여 주십시오. 그 땅 가운데 있는 모든 거짓과 아버지 속임수와 거짓을 파하여 주십시오. 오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이 아버지 타지키스탄 청년들을 아버지 빛으로 인도하기 소망합니다. 주여, 하나님, 주님께서 타지키스탄 가운데 사용하였습니다. 더욱더 주여 거센 부흥의 바람으로 아버지 타지키스탄 가운데 성령의 바람 불어오게 하여 주시고 거룩한 청년들이 일어나 더 이상 아이에스가 아니라 아이에스의 세력이 아니라 주의 복음 가운데 주의 말씀 가운데 달려가게 하여 주십시오. 주여, 아, 주여, 아버지 땅 가운데 주여 거룩한 지나가게 될 것입니다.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참 자유롭게 하여 주시고 더 이상 억압과 슬픔이 아닌 오직 복음으로 자유롭게 하여 주십시오. 주여, 말씀해 주여. 아버지 주님 그 땅 다스리신 아버지, 아버지 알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주님 그 땅을 봉사하여 주십시오. 그 땅 가운데 뭐라 하겠습니다. 아버지 일어나게 하여 주십시오. 다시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타직교회를 위해 기도합시다. Global Alliance Conference를 통해 선교 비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참가했던 분들이 더욱 연합하여 타직교회를 선교 비전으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일만 명의 선교사를 파송하는 타직교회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또한 타직의 다음 세대가 이전과 다른 믿음으로 일어나게 하여 주십시오. 터키 국제 캠프를 통해 죽음보다 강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결단하여 헌신한 세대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올 여름 타직으로 나아간 모든 세대 통하여서 타직 가운데 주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십시오. 영적 새 부흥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십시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주님께서 타직 땅 가운데 거룩한 주의 부흥을 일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새로운 주의 부흥의 역사로 아버지 일어나게 하여 주십시오. 모든 믿음의 선택을 통하여서 이제는 아버지 더 이상 돌아보지 아니하고 무릎 꿇지 아니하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특히 타직교회를 통하여서 이제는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선교사를 파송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주여 기름 부으사 아버지여 파송하여 주십시오. 믿음을 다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끝까지 달려가게 하여 주셔서 다시 오실 주 오시기를 예비하는 자로 서게 하여 주십시오. 주여, 아버지 기름 부어주십시오. 기름 부어주십시오. 아버지 그 마음을 따라 결단하며 한 마음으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한 마음으로 승리하여 아버지 교회 교회가 한 나라 하여 주님의 거룩한 불을 보게 하여 주십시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오랜 침략과 전쟁으로 세상에서 고아와 같이 버림받은 타지키스탄 가운데 하늘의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새 일을 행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 더 이상 이슬람과 세상의 헛된 것으로 채우려 하지 아니하고 오직 복음으로 일어나게 하여 주십시오. 거세지는 이슬람의 세력과 아버지 그 세력 가운데 무릎 꿇지 않고 일어나는 타직교회와 연합하는 세계교회 가운데 새 일을 행하여 주셔서 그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 높임 받아 주시고 교회가 승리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그 땅이 서원하였던 아버지 그 비전을 들고 모든 타직교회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성도들이 함께 일어나 아버지 주님 오시기를 맞이하게 하여 주십시오. 또한 주님 함께 협력하는 한국교회가 그날까지 함께 기도로 동력하게 하여 주셔서 함께 그 영광 맞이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약한 자로 강하게 하시어 승리케 하실 주님 찬양합니다. 홀로 영광 받아 주십시오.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